지금부터 여러분께서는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보존된 말씀인 킹제임스 성경으로 이사야서 전체를 강해하는 것을 들으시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화평이 충만히 넘치기를 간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사야서 61장 말씀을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메시아가 주시는 새로운 삶, 구원의 기쁜 소식, 이렇게 이제 잡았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사야서가 66장이에요. 성경의 한가운데 있고 양이 이제 굉장히 많습니다. 1부는 1장에서 39장, 2부는 40에서 66장. 근데 우리가 60장까지 했고, 이 60장부터 이제 시작해서 마지막 66장까지는 하나님의 왕국과 영광에 대한 놀라운 그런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재림의 시점까지 계속해서 하나님 배반하고 대적하는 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아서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들어가는 이런 내용이 그 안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기쁨을 누리시고 하나님의 뜻이 성취가 되기 때문에 이러고 또 하나님의 왕국 통치가 임하는 그런 일이 이제 생깁니다. 이거를 성경은 천년 왕국 시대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본 것처럼 60장 1절에 이제 일어나라, 빛을 비추라, 네 빛이 왔고 주의 영광이 네 위에 떠올랐다. 정말 그렇게 오랫동안 세상을 떠돌아다니며 배척을 당하고 크라이스트 킬러, 그리스도를 죽인 자들이라고 멸시를 받던 그 이스라엘이 7년 환란기, 이 가운데 불신자들은 다 죽고 믿음을 가진 자들이 드디어 예수님과 함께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그런 일, 새로운 시대가 이제 개막이 되는 영광의 시대의 개막, 이런 내용이 이제 60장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61장은 11절밖에 없어요. 이게 짧은데 여기 아주 귀중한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예수님이 이 말씀을 직접 인용하셨어요. 너무 귀중한 이 말씀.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스라엘 대체 신학이라고 하는 천주교, 개신교 이와 같은 그 이론에 빠지면은 이사야서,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뭐 등등 해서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신약 교회는 교회고 이 두 개가 서로 다르다는 거, 하나님의 계획이 다르다는 거, 그렇다고 해서 구원의 방법이 다르다는 게 전혀 아니에요. 구원은 처음 구원받은 사람부터 맨 마지막 구원받은 사람까지 이 땅에 구원받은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받는 거예요. 특별히 신약시대에는 그거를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그 믿음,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겨주신다. 이게 전 세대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그런 방법이다. 자, 그래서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이런 구약의 대언서에 가면 너, 너희, 그 다음에 또 그들 가리켜서 그들 이렇게 이제 나오면은 그냥 100% 유대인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성경을 문자 그대로 읽어야 됩니다. 또한 이 이사야 당시, 지금 이사야가 지금부터 2700년 전에 이제 대언했으니까 이사야 당시에 유대인들 향한 말씀도 있고, 그 다음 한 150년쯤 이제 지나서 유대인들이 이제 포로 생활 갔을 때 그들 향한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도 있고, 맨 마지막 시대 예수님 재림할 때 그때 이 땅에 사는 유대인들에 대한 이런 말씀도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성경을 그냥 읽으면서 무조건 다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이렇게 적용을 하면 하나님이 1차적으로 주신 그 뜻을 알지 못하고 읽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정말 무지에 갇히게 됩니다. 암만 읽어도 이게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61장 말씀드린 대로 절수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위대한 장입니다. 1절에서 3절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시작하실 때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셔서 그래서 섬기는 자가 이사야서 두루마리를 가져다 줄 때 예수님께서 이걸 딱 펴시고 그리고 읽으신 데가 바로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3절이에요. 예, 이 안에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해야 될 그와 같은 일이 간결하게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말씀들 물론 전 인류에게 적용이 되지만 문맥적으로는 1차적으로 유대인들에게 적용이 되는 그런 말이다. 61장 3절 이런 데 가서 보면 시온에게, 야, 시온에서 애곡하는 자들에게 정하여 주리, 이런 시온 이런 거 나오는 거, 이거 우리 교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저 예루살렘 이야기하는 게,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성, 다윗의 도시, 그런 걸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모두가 다 유대인들을 향한 그런 말씀이다. 1차적으로 이런 걸 염두에 두고 신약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이렇게 성경을 잘 이해를 해야 그래야 오류에 빠지지 않습니다. 1절에서 9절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런 말씀이고 10절에서 11절은 이사야의 말이다. 우리가 그렇게 일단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3절이 이 이사야서 61장에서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의 영께서 내게 임하셨으니, 주 하나님, 그렇죠? 아버지 하나님, 영, 성령님께서 내게, 나 메시아에게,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삼위일체가 이 구절에 지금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는 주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온유한 자들에게 좋은 소식을 선포하게 하셨기 때문이라. 그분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마음이 상한 자들을 싸매고 포로된 자들에게 해방의 자유를, 결박된 자들에게 감옥에서 놓임을 포고하게 하려 하시며 주의 받아주시는 해와 우리 하나님의 원수 갚으신 날을 포고하고 애곡하는 모든 자를 위로하게 하려 하심이며 시온에서 애곡하는 자들에게 정하여 주되 곧 그들에게 재 대신 아름다움을 주고. 이스라엘이 고생 많이 했거든요. 이 환란기 때 창세 이후로 한 번도 당해보지 못한 그런 그 고난 당했잖아요. 그래서 재 가운데 애곡하는 가운데 빠졌었는데 이들에게 아름다움을 주고 애곡 대신 기쁨의 기름을 주며 근심의 영 대신 찬양의 옷을 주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함으로 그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이 주께서 심으신 의의 나무라 불릴 것이요 이로써 그분께서 영광을 받으시리라. 이런 내용이 이 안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4장을 이제 가서 보시면은 나사렛 회당에 들어갔을 때 섬기는 자가 이사야서 두루마리를 가져다 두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그대로 읽으십니다. 여기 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 그 다음에 나, 이렇게 해서 메시아, 이 삼위일체가 나온다. 자, 그런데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4장에 나와 있는 18절, 19절 가서 보면 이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주의 영께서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그분께서, 여기 다 똑같아요. 그 다음 19절 가서 보면 주의 받아주신 해를 선포하게 하려 하십니다 하고 예수님이 그 부분에서 끝을 냅니다. 근데 원래는 61장의 2절에 주의 받아주시는 해가 끝이 아니에요. 주님이 받아주시는 해와 우리 하나님의 원수 갚으시는 날 두 개를 보고하는 게 메시아의 사명인데, 예수님께서 초림하셨을 때는 지금 원수 갚는 그와 같은 일을 하러 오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61장의 2절의 앞부분 주의 받아주시는 해까지만 딱 읽으시고 그리고 말씀을 마치시는 아주 묘한 그런 장면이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왜 그러냐? 여기 하나님의 원수 갚으시는 그런 날은 재림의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초림의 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 61장 2절 이 안에 주의 받아주시는 해, 이거는 예수님의 초림, 메시아 사역 가운데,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의 원수 갚으시는 날, 이거는 메시아 사역 가운데 재림. 이게 한 구절 안에 이렇게 간결하게 요약이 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처음에 초림하셨을 때는 첫 부분만 딱 낭독을 하시고 그리고 거기서 끝을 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와 같은 그 원수 갚으시는 날은 이사야서 34장 8절, 그 다음에 35장 4절, 63장 4절 이런 데 가서 보면 자세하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이사야서 이제 61장에 나와 있는 1절에서 이제 3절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구약성경 레위기를 가서 봐야 됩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25장 8절에서 이제 17절 여기 가면은 우리가 희년이라고 부르는 Year of Jubilee, Jubilee 기쁨이라는 거예요. 기쁨을 가져다주는 그런 해를 우리가 간단하게 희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희년 이야기가 레위기 25장 8절에서 17절에 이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7년마다 1년을 쉬어야 됐어요. 이게 안식년이에요. 그래서 땅을 쉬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7번 지나면 49년이 지나잖아요. 49년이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50번째 해를 희년으로 지켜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희년은 진짜 말 그대로 기뻐하는 그런 해예요. 기쁨의 해입니다. 그래서 25장 9절 가서 보시면 너는 너를 위해 7 안식년을 셀지니 7년이 7번이므로 7 안식년 기간이 너를 위해 49년이 되리라. 1절 이야기하고, 그때 너는 일곱째 달 10일, 즉 속죄일이에요. 희락의 나팔 소리가 울리게 하고 너희는 그 속죄일에 두루 너희 온 땅에 나팔 소리가 울리게 할지니라 해서 이 속죄일에 엄청난 그런 그 규모의 나팔 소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이제 울려 퍼지면 그러면 희년이 선포가 이제 되는 겁니다. 희년. 자, 이렇게 희락의 나팔 소리가 이제 퍼지게 되면 10절에 있는 것처럼 모든 이렇게 포로로 사로잡히고 노예로 팔려나갔던 이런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자유를 얻게 되고, 그리고 자기 땅으로 돌아가는 그런 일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희년에 관해서는 여러분이 레위기 25장을 자세히 이제 살펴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희년이 이제 선포가 되면 그럼 모든 빚이 다 탕감이 되는 거예요. 모든 토지가 다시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 노예로 팔려나갔던 이런 사람들이 다시 자유를 얻고 자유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새로운 출발의 기회가 주어지는 이와 같은 일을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이루십니다. 그게 희년이에요. 그래서 경제의 균형을 맞추고 50년이 되면은 경제의 균형이 다시 한번 맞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들이 영구적으로 사람들을 착취하지 못하도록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제도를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이건 지금 21세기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하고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이때는 신정국가 체제이기 때문에 이 신정국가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제도를 만든 거지, 21세기 지금 이 시대에 땅을 다 빼앗아서 돌려주고 이런 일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구약성경하고 신약을 우리가 잘 구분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돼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대적하고 반역하던 이런 때에는 이사야서 1장 30절 가서 보니까 이스라엘이 잎사귀가 시드는 상수리 나무와 같다. 그 다음에 물이 없는 동산과 같다. 여러분, 동산에 이렇게 나무가 있고 꽃이 있고 다 이런데 물이 없으면 다 시들잖아요. 하나님 대적하고 반역할 때에는 이스라엘이 그와 같은 상태에 있었는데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그렇죠? 환란기 통과하고 믿음을 가지고 드디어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그때가 될 때는 58장 11절에 있는 것처럼 물된 동산 이게 되고 61장 3절에 있는 것처럼 의의 나무가 되는 이런 아름다운 일이 이스라엘에게 이제 발생을 한다. 그래서 이 희년이라고 하는 이 해가 되면 유대인들은 땅을 재건하고 수리하고 회복할 것이며 이방인들은 이스라엘의 양떼와 소떼를 치고 농작물을 돌보는 그런 일이 생긴다. 그래서 원래 그게 희년은 유대인들을 향한 거지만 이것이 예표가 돼서 나중에 천년왕국의 때에 이스라엘이 새롭게 되고 이러할 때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도와주는 그런 일이 생긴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될 때 출애굽기 4장 22절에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내 맏아들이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런 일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을 두 배로 주신다. 61편 7절 가서 보시면 이런 내용이 그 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7절에 너희가 너희 수치 대신 보상을 두 배나 받는다. 이 보상을 두 배나 받는다 하는 이런 내용이 이사야서 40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40장 2절에 예루살렘의 싸움은 끝났고 그녀의 불법은 용서되었나니 그녀가 자기의 모든 죄로 인해 주의 손에서 두 배를 받았다. 이런 내용이 이렇게 오버랩이 되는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 이제 3절은 이스라엘의 회복, 그 다음에 부활, 부흥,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잘 봐야 됩니다. 요즘 뭐 이스라엘, 이란, 하마스, 헤즈볼라, 뭐 후티 반군 해갖고 중동 지역에서 계속해서 이제 분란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마지막 때가 된 거예요. 1948년 5월에 이스라엘이 돌아감으로써 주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이 온 거다. 드디어 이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그와 같은 일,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고 초림 때 자기들이 거부했던 그 메시아를 이 7년 환란기 극심한 고난을 통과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그와 같은 일이 이제 생긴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의 징조, 가장 확실한 징조 중에 하나는 이스라엘입니다. 자, 이런 거 보고 3절에 가서 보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이런 내용이 그 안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61장 1절에서 3절 말씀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1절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왜 여기를 읽으셨을까? 왜? 다른 거 없거든요. 포로에 갇혀 포로 생활하는 속박에 갇혀 있는 자들에게 해방의 자유를 주기 위해서 죄와 사망과 마귀와 지옥에 갇혀 있는 이런 자들에게 해방의 자유, 해방의 자유는 프리덤이 아니에요. Liberty. 이렇게 풀려나는 그런 그 자유, 이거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사람을 속박에서 풀어주는 거예요. 물론 여기 문맥에서는 맨 마지막 때 속박에 갇혀있던 이스라엘을 풀어주시고 해방의 자유를 주시는 거고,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앞부분만 이렇게 인용하시면서 내가 초림의 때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고 속박에서 풀려나는 것과 같은 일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이런 말씀으로 말씀하시니까 두 개를 잘 비교해 보시면 큰 은혜가 이제 될 겁니다. 4절은 이스라엘이 폐허가 됐는데 이제 회복이 된다. 5절은 60장에 있는 거 비슷해요. 이방인들이 그들을 섬긴다. 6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제사장이 돼서 하나님과 사람들, 특별히 이방인들 사이에 중보사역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된다. 그래서 이방인들의 빛이 된다. 7절에 드디어 두 배의 보상을 받는다. 아까 제가 읽었잖아요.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8절은 그들이 하나님의 지도를 받는다. 하나님이 영존하는 언약을 그들과 맺는다. 이런 말씀이 그 안에 기록이 돼 있어요. 여기 61장 8절에 있는 영존하는 언약이 뭐냐? 이 영존하는 언약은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7절에 잘 묘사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그 부분도 이제 가서 보시면 좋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죽으시면서 죽음으로 제정하신 이러한 New Testament, 새로운 상속 언약의 이러한 복도 이 안에 다 포함이 돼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절에서 18절, 마태복음 26장 28절, 이런 모든 것들이 이렇게 combine, 이렇게 이제 연합이 된, 이와 같은 영존하는 언약, 이 복을 이스라엘이 받는다는 거. 9절은 그들의 후손들에 대한 거예요. 이들이 이방인들 가운데 으뜸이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서 천년왕국에서는 사람들이 육체를 가지고 들어가니까 대환란기, 환란기를 통과한 믿음을 가지고 통과한 유대인들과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고 이제 통과한 이방인들이 육체를 가지고 그 안에 이제 들어가서 시집가고 장가가는 이런 내용이 그 안에 기록이 돼 있어요. 천년왕국, 이 천년왕국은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5절 가서 보면 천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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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년에서 하나님께서 무려 2절에서 7절에 6번이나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천년 동안 이루어진다 해서 천년왕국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61장 이제 10절, 11절 내가 주를 크게 기뻐하고 내 혼이 내 하나님을 기뻐하리니 이렇게 쭉 나오는 이 말씀은 이사야 대언자를 나로 봐도 되고 아니면 이사야 대언자가 이스라엘 전체를 대신해서 나라고 이야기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돼서 11절에 이스라엘로 인해서 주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의와 찬양이 솟아나게 해서 본인이 영광을 받는 그런 일이 이제 생긴다. 그래서 첫사람 아담이 망쳐놓은 그 에덴 동산이 이 땅에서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에서 완전히 회복이 되는 그런 일, 이것이 메시아 사역의 최종 결과다. 이 내용이 61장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결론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1절에서 3절은 메시아 사역에 대한 요약의 말씀이에요. 메시아는 왜 이 땅에 오냐? 맞습니다. 왕국을 건설하러 와요. 예, 그런데 그 건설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시는 거다. 그 결과 온 인류에게 기쁨이 넘치는 일이 발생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영접했다면 우리 역시 어느 면에서 이 시간에 영적인 의미의 희년의 해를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쁨의 해를 살고 있는 거예요. 죄의 속박에서, 마귀의 속박에서, 사망의 속박에서, 영원한 불호수의 속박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그래서 기쁨의 해를 지금 살고 있는 거다. 그래서 속박에서 해방이 돼서 주님께 진 영적인 빚을 다 갚고 주님이 허락하신 이런 기쁨의 해 속에 살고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영원토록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어요. 요한계시록 가서 보시면 또 우리는 성령님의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기름 부음을 받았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내주하시는 그런 놀라운 복을 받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복에 대해서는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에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를 찬송할지어다. 그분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처소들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하늘의 처소들, 거기에 있는 영적인 복 가운데 하나도 빠지지 않고 100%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그렇죠? 이것은 우리가 사랑 안에서 자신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세상의 창건 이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친히 우리를 택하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를 입양하시고 이렇게 해서 그분의 피를 통해 우리가 죄들의 사면을 받게 하시고 이런 모든 걸 통해 하늘의 처소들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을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됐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사랑침례교회 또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모든 Bible believer들, 이들에게 이 이사야서 61장의 아름다운 말씀의 복이 충만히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